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번 주에 이어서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19절까지, 15장 16절에서 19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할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의 세계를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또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택함을 받은 자, 성경에 명시한 선택의 교리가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을 모든 민족 중에 선택하셔서 여호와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셨고, 신약에 이르러서 하나님이 일찍이 택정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과 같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장로교 근간을 세운 존 칼빈은 성경 속에 하나님의 주권 사상을 강력하게 내세우면서 그의 예정론 안에 택함을 입은 선택의 교리를 주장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선택의 응당성을 응당히 받아야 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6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선택의 교리가 첫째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제자들이 예수님을 택하여 선생과 주로 삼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수많은 사람들, 바닷가 모래알 같은 수많은 사람들 중에 제자로 택하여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말씀하십니다. 태초 구약을 지나 오늘 신약에 이르기까지 보잘것없는 약자를 택하시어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름받아 나선 이는 어디든지 가오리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어떠한 어려움이나 부족함에도 부끄러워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우리 주님이 쓰시겠다 하시는데, 빌립보서 4장 6절 7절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 모두에게 가장 적절할 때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서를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를 택하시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그 권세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과 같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과실이 열리는 유실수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무용지물이 되는 것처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고 잠언 11장 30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이처럼 귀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6절 말씀과 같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택함을 받은 자의 특권이 있습니다. 어떤 특권입니까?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합니다. 우리 주님 이름으로, 다른 이름은 전혀 관계없이 우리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이루어 주시겠다 하십니다. 택함 받은 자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되는 그 특권이 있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입니까? 첫째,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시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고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처럼 믿음의 확신과 마음속에 잠자는 우상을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 이름으로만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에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말씀 그 안에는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함이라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구하는 모든 것을 다 받게 함의 그 최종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최종 목적은 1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그 사랑을 위해서 그 주님은 구하라는 것입니다. 나무를 떠난 가지는 상상할 수도 없듯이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함은 주님과의 지속적인 교제와 그 말씀 안에서 순종의 무릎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새벽을 깨우는 새벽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을 우리는 상상할 수 없듯이, 우리가 나무를 떠난 가지를 상상할 수 없듯이, 그렇게 항상 예수님 안에서 거하면 주님과의 지속적인 교제와 그 말씀 안에서 순종의 무릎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루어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오순절 불의 해와 같이 성령이 임하셨던 초대교회의 그 이후 땅끝까지 참 진리를 전하고자 시대 시대마다 몸부림쳐 왔으나 오늘까지도 사단과 이단 이교 세력들이 핍박을 각오해야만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18절의 말씀입니다. 세상이 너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할 줄 알아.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를 미워하느니라. 그래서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왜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할까요? 이는 세상과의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빛에 비유하면 세상은 캄캄한 암흑입니다.
예수님이 진리면 세상은 거짓이며, 그래서 영생의 반대는 영벌입니다. 영원히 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한 번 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끓는 그 속에 영벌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빛의 자녀는 세상 중심 생활에서 벗어나 예배가 습관화되고 꺼지지 않는 새벽 제단을 우선으로 하지만 세상은 황금 만능인 양 취미와 향락을 우선하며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세상에서 올바르지 못해서 미움을 받는다면 당연하게 생각되지만 올바름에도 배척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많은 미움과 핍박 중에 순교하게 이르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선을 행하고도 배척을 받았으니 하물며 오늘날 믿는다 하면서도 그 불신자들보다 더 불의한 일을 저지른다면 예수 믿는 자가 저렇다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니 우리는 모두 모든 행동에 각별 유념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교회사를 살펴보아서도 무조건 천주학이라고 배척해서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천주학 시대에 카톨릭이 우리보다 100년 먼저 들어와서 그때 22대 정조 대왕 시절에, 정조왕 시절에 수원 화성을 왜 지었느냐? 당파 싸움에 젖어 있는 이 나라를 진짜 나라다운 나라를 세워서 강생한 나라가 되어서 이러자고 수많은 군사를 훈련시키고 아주 부국강병을 이뤘던 그 정조왕이 40대 요절 다음으로 무산되고 말았으니 그게 바로 목민심서를 지은 보필했던 정약용, 다산 정약용이 강진에 유배되어서 목민심서를 지은 것이 현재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기념해서 정조대왕의 능행차가 매년마다 은행나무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초대교회가 많은 핍박을 받는 것처럼 우리나라 교회사를 살펴보면 이게 양반과 상놈을 구분하지 않는다 해서 배척했고, 제사를 드리지 않고 불효 종교로 해서 또 배척했으며, 남녀 품기를 물러난 종교로 배척돼서 어처구니 없는 그런 역사를 이루고 말았습니다. 소위 적그리스도와 다툼, 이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0장 34절 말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려 왔노라고 그 뜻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은 그 본분을 잃지 않고 우리 모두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께 속하여 천국 소망으로 달려가는 그 길목에서 어느 경우든 낙심치 말고, 이사야 43편 1절 말씀과 같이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나는 네 것이라고 말씀하듯이 오늘도 보혜사 성령님 도우심으로 어떤 악에서도 승리하는 저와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